예, 안녕하십니까. 예, 오늘 알아볼 종목은 유신이라는 종목입니다. 예, 이름이 뭔가 멋있어요. 회사 이름이 유신. 유신은 이제 종합 엔지니어링 컨설팅 기업이라고 회사 홈페이지에 소개가 되어 있고요. 이제 뭐 시공 외에 그런 좀 타당성 조사, 뭐 특정 뭐 뭐라 그래야 되지? 특정 토목공사, 아, 공사, 공사. 토목공사의 타당성 조사, 그리고 이제 기본 및 실시에 대한 설계와 뭐 그리고 유지보수 이런 것 업무들을 하고 있고요. 그냥 제가 보기에는 이런 이슈가 아니어도 좀 괜찮은 회사였어요. 그래가지고 쭉 보면은 아, 좀 그런 건 있죠. 근데 이슈가 좋아도 토목이나 아니면 건설 쪽은 이제 이슈가 좋지가 않으면은 좀 저평가를 받죠. 뭐 예를 들면 영업이익 일 년에 천억인데 시총이 이천억 뭐 이 정도 수준의 회사도 있고, 예, 일단 실적 대비 평가는 박하죠. 다른 업종에 비해서. 그런 걸 감안해야 되는데 유신은 이제 실적도 나오고 테마도 있으니까 좀 조사를 해봤습니다. 예, 보면은 일봉 차트인데요. 어, 보시면 이때 뭐 한 만 칠천삼백 원에서 쭉 갔어요. 몇 배 갔죠? 세 배가 넘게 갔네요. 세 배가 넘게 가고, 보통은 이거 이렇게 내려가면은 시세 이렇게 몇 배 주고 내려가면은 그냥 뚜두두두 이런 식으로 가는데 얘는 뚜 하다가 이제 횡보를 합니다. 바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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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닥을 몇 번을 찍었어요. 삼만 원 부근. 삼만 부근에서 바닥을 몇 번을 찍고 또 올라갈 준비를 하는데 몰라요. 또 삼만 원까지 쳐박을지 또 모르는데 일단은 뭔가 신호를 줬습니다. 이때 한번 상한가 한번 빵 때렸다가 내리고 갔다가 이렇게 해서 다시 안 내렸죠. 보시면은 뭐 이때는 좀 다른데 이때 이후로 이제 이때 거래량 터뜨리면 내려가고 거래량 터뜨리면 내려가고 또 거래량 터뜨렸는데 내려가는 듯 하다가 다시 반등을 금방 줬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좀 다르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거래량 보면 되게 시원시원해요. 여기 유신 유통주가 백사, 백오십만 주가 좀 안 되는데 거래량 뭐 보시면 이게 이백만이거든요. 이 선이 이백만인데 삼백만 이상, 사, 삼백, 사백만 이상, 사백만 이상, 삼백만 이상, 삼백만 이상. 시원시원합니다. 거래량 터뜨리는 게 아주 힘이 세요. 힘이 세니까 이제 이거 이대로 떨구는 게 안 놔두고 여기에서 횡보를 하는 것 같고요. 제가 보기에는 차트는 좋아 보인다. 분할 매수하면은 여기서 분할, 그리고 한 삼만 오천 원쯤에서 분할, 삼만 원쯤에서 분할 이런 식으로 삼만 원쯤에서는 예, 좀 삼만 오면 그냥 많이 사도 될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 이 정도 세력이 무너진다? 그냥 다른 주식도 다 팔아야 돼요. 물론 뭐 여기 회사에 갑자기 횡령 사건이 터지거나 그런 일이 있을 확률은 희박하지만, 만약에 그런 좀 회사 개별 회사에 그런 사고가 터지면은 모르겠는데 그런 게 아닌데 그냥 떨어졌다? 그러면 다른 주식 다 팔아야 돼요. 제가 보기엔 이 정도 회사, 이 정도로 이제 힘이 있어 보이는 회사가 예, 그렇게 무너지면은 그렇게 생각하고요. 보면 예, 주봉 보면은 시세 많이 올랐죠. 여기 한 만 오천 원 부근에서 한 네 배까지 갔는데, 여기서 다른 회사는 이렇게 한 네 배, 다섯 배 간 다음에 여기까지 떨어지는 회사 많아요. 근데 여기에서 자리를 대략 한 팔 개월 넘게 지켰다? 이런 회사 저는 힘이 있다, 힘 있는 회사라고 봐요. 그래서 좋아 보이는 게 저의 결론이고요. 오잉? 아, 예. 그리고 매동은 사실 근데 뭐 별거 없습니다. 기관이 그렇게 관심을 갖지 않아. 사모펀드가 좀 사주면 좋은데 많이 안 샀어요. 조금씩 조금씩 근데 사고는 있습니다. 샀다 팔았다 하면서. 그렇고, 기타 법인이 많이 모으다가 최근에 좀 수익 실현을 했어요. 수익 실현을 했으니까 조금 하방으로 잠깐은 갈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게 일단 저의 생각인데 지켜봐야죠. 예. 기본적 분석. 매출 늘어나고 영업이익 늘어나고, 이번 영업이익 작년에 이백구억이 잘 나온 편인데 이번에는 백육십칠억 원, 반기만 백육십칠억 원, 매출 반기만 천팔백억, 영업이익률 좋고요. 부채 비율 좋습니다. 비피에스가 주가보다 싸요. 주가가 지금 사만 오십 원 딱 금요일에 찍었는데 주가보다 싸요. 배당도 적당히 주죠. 좋은 회사예요. 예, 좋은 회사고요. 배당을 내년엔 좀 더 많이 주면 좋겠는데 좀 더 많이 줄 것 같아요. 실적이 잘 나오니까. 예. 저는 근데 좀 아픈 기억이 있어요. 이거를 삼만 삼천 원에 사서 삼만 육천 원에 팔았다가 지금 사만 원에 다시 들어가고 자빠졌습니다. 저는 한 백만 원만 들어가서 제가 항상 좀 그렇거든요. 그러니까 주식을 너무 많이 살 돈도 물론 저는 없지만, 예, 조막손입니다. 전 그냥 좀 뭔가 아는 게 좀 어디서 주워들은 게 좀 있으니까 이렇게 영상도 올리고 하는 건데 사실 저는 조막손입니다. 예. 그냥 제가 사면 손실이고 안 사면 이익이더라고요. 맨날씩 이래요, 젠장. 예. 제가 얼마 전에 노바렉스랑 샘표랑 고민하다가 노바렉스 샀는데 샘표가 그날 십오 퍼센트 찍었습니다. 원래 십 퍼센트 먹고 팔려고 그랬는데 노바렉스 지금 하락 중이고요. 제가 항상 이래요. 예. 그래서 유신은 좀 안 그러면 좋겠습니다. 그냥 많이는 아니고 그냥 스윙으로 십 퍼센트만 가져갈 건데 제발 좀 올라갔으면 좋겠고요. 예. 여하튼간에 보시면은 당좌자산은 미청구자산 비율이 많아요. 미청구자산 비율이 많고, 부채도 유동부채 보면은 초과청구공사가 대부분이고요. 다른 부채는 별로 없습니다. 차입금 뭐 백삼십팔억 있는데 당기순이익이 아까 백육십억 이러니까, 아, 반기 영업이익이 백육십이억 이랬으니까 뭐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갚고도 남을 만한 수준입니다. 그래서 차입금이 문제는 안 되고요. 그 초과청구공사는 이제 좀 설명을 드리면은 설명을 써놨어요. 이렇게. 이제 공사 매출은 진행률로 인식을 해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가지고 백만큼의 백 퍼센트 공사 진행률이 총 백 퍼센트인데 그 중에 십 퍼센트를 진행을 했다. 그러면 십 퍼센트 전체 계약 금액의 십 퍼센트, 매출 계약 금액의 십 퍼센트만 이익으로 인식을 합니다. 이게 좀 복잡한데 간단하게 예시를 들면은 백 원짜리 공사가 있어요. 매출 백 원짜리. 근데 공사가 십 퍼센트만큼 진행이 되면은 십 원의 공사 매출을 인식을 합니다. 뭐 용역 매출이라고 썼어요. 여기 용역 매출 인식을 했는데 대금 청구를 이제 하죠. 대금 청구를 합니다. 진행률에 비례해서 대금 청구를 꼭 하는 건 아니고 대금 청구를 더 할 때도 있고 덜 할 때도 있어요. 덜 했다. 그러면은 다음에 받을 돈이 있죠? 있다는 거죠? 자산입니다. 그러면 예를 들어 대금 청구를 오 원만큼 했으면은 오 원이 미청구 공사가 되는 거예요. 차변에 미청구 공사 오 원, 대금 청구 공사 미수금 오 원, 그리고 매출 십 원 인식하고, 그리고 시-, 대금 청구를 십오 원만큼 했다. 그럼 초과 청구예요. 그러면 나중에 하는 매출액 대비해서 돈을 못 받습니다. 그러니까 십오 원만큼 하면은 초과 청구 공사 오 원이 부채 들어가요. 공사 미수금 십오 원, 용역 매출 십 원, 그리고 부채 나중에 공사를 해줘야 되는 거니까 부채로 초과 청구 공사 오 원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제 미청구공사는 대손 우려가 발생할 수 있어요. 근데 미청구공사 대-, 대손 늘어나는 거 가지고 걱정을 하는 거는 매출 들어와서 매출 채권 늘어난다고 대손 충당 걱정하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. 그러니까 뭐 크게 걱정할 건 아니다. 예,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. 뭐 그 외에 재무상 딱히 특별한 건 없었습니다. 재료 분석 보면은 사회기반 시설의 타당성 조사와 설계 업무 및 관리, 그리고 뭐 금년 삼월에는 우크라이나의 구호성금 전달 뭐 이런 거, 매출 및 수주장 보면 뭐 도로, 철도, 도시계획 이렇게 있고, 전반적으로 매출은 늘어나는 추세입니다. 기타 설계 매출 줄어든 거 아니냐 여기 써있죠. 수자원 분야가 별도 분리, 이거 두 개 합쳐서 보셔서 비교해야 됩니다. 비교를 하시, 직접 하시려면 그런 상황이고요. 수주 상황은 올해 반기 기준으로 육, 천육십이억 원의 계약잔고 나왔는데, 예, 대략 한 이백칠십억 늘었어요. 작년 말에 오천칠백 얼마였으니까 작년 말 대비해서 이백칠십억이 늘었습니다. 잔고는 예, 계속 유지 잘 하고 있고요. 연구개발 실적은 뭐 특별한 거 없고, 뭐 스마트 건설, 어, 스마트 건설 하니까 또 뭔가 있어 보여요. 유신 보면은 이번에 우크라이나 재건 협력단에 포함이 됐습니다. 포함돼서 가, 갔고, 네옴시티 관련주로도 시세를 많이 줬고요. 작년에 거래량 나오면서 크게 상승한 게 네옴시티랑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이렇게 다 시세를 줬거든요. 그때 시세를 그렇게 크게 주면서 올라간 종목이 몇 개 없어요. 그런 점에서 보면 유신은 그런 해외 수주나 뭐 이런 이슈랑 관련이 깊고요. 이렇게 명단에도 이름을 올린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어, 좀 더 실체가 있, 있으니까 개미들을 불러 모아서 같이 거래량을 터뜨리기 좋지 않을까, 그렇게 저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. 예. 보면은 세 줄 요약. 거래량 한번 터뜨릴 때마다 이제 화끈하게 터뜨렸어요. 거래량 막 유통주 막 한 두 바퀴 돌리면서 한 바퀴 돌리고 두 바퀴 돌리고 그러면서 화끈하게 터뜨려주고 삼만 원 부근에서 육 개월 넘게 이제 횡보를 하면서 매집을 한 게 아닌가, 저는 그렇게 해석을 했습니다. 실적이 늘어나고 재무 비율도 좋고 피이알, 피비알도 좋고 배당도 좋고 재무 쪽으로는 손색이 없다. 예. 토목 엔지니어링 타당성 조사 설계 감리 등 사업을 하고 있고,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이나 네옴시티에서 실질적으로 이제 명단에 이름을 올리는 등 활약을 하고 있어요. 예, 그런 점에서 저는 좋게 봤습니다. 예. 그러면 영상 이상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그럼 이만.